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 말씀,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교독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일 절?
육 절, 육 절. 육 절 읽었어요. 다시요. 육 절.
네? 일 절?
일 장 육 절 읽겠습니다. 육 절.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렇게 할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들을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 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요한복음 마쳤습니다. 예. 그 사복음서가 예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되심을 저자마다 각각 다른 측면에서 접근해서 밝혀가고 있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요한복음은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오신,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가시는, 그래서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다. 즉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인간이냐 아니면 예수가 신이냐 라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이 요한복음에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즉 말씀 되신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이다. 그는 신이라는 얘기죠. 그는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오셨을 뿐 그는 인간은 아닙니다. 그는 분명 아버지께로부터 오셨고 다시 아버지께로 가심으로 당신이 하나님 되심을 갖다가 입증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오셨다 가시는 그 과정을 통해서 밝혀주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요한복음의 구조였습니다. 근데 사실 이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읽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까지가 일 장 십일 절까지가 예수님께서 다시 하나님께로 가신 그 내용입니다. 다시 성경을 재구성한다면은 요한복음을 지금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까지 이어가는, 이어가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성경은 하나님께서 기록하셨고 일 점 일획이 오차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아, 보아 나갈 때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까지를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연결시켜서 보는 것이 더 성경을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임을 밝혀나가는데 더 효율적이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이 또 보좌 우편을 승천하실 때 그 승천하신 내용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우리가 읽은 십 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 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우리가 예, 하늘로 가셨다. 그 시 뭐가 있죠? 하늘로 가신. 하늘로.
뭐라?
그 시 있잖아요. 하늘로 가는.
어, 귀천?
시. 그 시 제목이 뭐예요?
귀천.
귀, 네, 귀천. 네, 맞습니다.
천, 천상병.
네. 어르신이 쓴 그 귀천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다시 이제 고향으로 간다는 얘기죠. 하늘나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예수님께서 이제 아버지께로 가시는 그 장면이 귀천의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를 우리가 요한복음하고 연결시켜서 보자는 얘기죠. 여기까지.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물론 사도행전을 우리가 공부하지만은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과 사도행전의 관계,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가를 우리가 그 개론 개괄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신약 성경의 전체적인 주제, 우리가 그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와 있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십육 장 몇 절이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하시면서 네 반석 위에, 그 믿음 위에, 네? 그러니까 베드로 인간 위에가 아니라 베드로가 고백한 그 믿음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서부터 요한복음까지는 교회의 기초입니다. 즉 교회의 초석을 지금 다져나간다는 얘기죠. 누가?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신약 성경 전체의 주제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이게 신약 전체의 주제예요. 근데 그 중에서 사복음서는 예수님께서 증거하십니다. 내가 바로 누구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사도행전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누가 증거합니까? 성령께서 증거하십니다. 성령. 오늘 말씀에 나오죠. 자, 팔 절 한번 보실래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을 너희가 받으면, 네, 너희가 복음 증거하는 산 증인이 될 것이다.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성령 강림의 역사에 대해서, 그 사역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성령이 임하잖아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막 방언을 해요. 이게 성령이 임했다는 하나의, 임했다는 하나의 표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누가 증거해요? 성령님께서 증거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그러니까 삼 년 동안 공생애 활동 기간 동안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마지막 부분에서 그런 말씀하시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근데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나기 전에 이미 가셨잖아요. 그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께서 가신 후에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마지막 날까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도 이미 예수님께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성령 보내주실 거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보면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와 같은 표적이 따르리니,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께서 임했을 때 이와 같은 표적이 나타난다는 얘기죠. 저들이 새 방언을 말할 것이며 또 저들이 예언도 할 것이고.
그리고 또 기적적인 역사가 또 많이 나타나잖아요. 뱀에 물렸는데도 해를 받지 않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이상이 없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성령이 임했을 때 나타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도 또 나오죠. 예. 성령께서 오실 때 어디에, 어디에서 성령께서 나타나시는가? 한번 이거 우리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사십구 절입니다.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약속하신 것이 뭐예요? 성령이잖아요. 그렇죠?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어디에 있으라? 이 성, 여기는 지금 예루살렘이에요. 이 성을 떠나지 말고 머물러 있어라. 그래서 사도행전에 나오잖아요. 그들이 성에 모여서 기도할 때 갑자기 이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역사, 또 많은 사람들이 방언을 한 역사, 성령이 임했다는 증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누가복음에서도 성령이 임할 때 어디에 나타날 것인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우리 요한복음 이제 지난주까지 공부했잖아요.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성령께서 오시면은 이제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배운 것을 기억나게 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들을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잊잖아요. 잊어버리고 산다는 얘기죠. 그러나 성령이 오시면 다시 깨닫게 하신다는 얘기죠. 기억나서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들고 나가서 가르치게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이게 바로 성령의 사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는 성령께서 나를 증거할 것이다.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되심을 전한다는 얘기죠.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입니다. 십육 장 사 절에는 또 다시 한번 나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할 것이다. 십육 장 칠 절입니다. 내가 떠나면 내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노라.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성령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또 그 성령이 오시면은 성령께서 하실 그 사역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십육 장 십삼 절 보면 진리 가운데로 너희를 인도할 것이고 그리고 그 성령께서 장래일을 밝혀주실 것이다. 장래일도 예언해 주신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우리 찾아보죠. 요엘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찾아서 누가 읽어보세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 장 이십팔 절이요?
이 장, 이 장 이십팔 절. 요엘 이 장.
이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예, 됐습니다. 그때, 그날에 내 영을, 성령이죠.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때 늙은이들은 꿈, 꿈을 꿀 것이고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다. 요엘서의 이 예언대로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그 베드로가 이제 그 성령 받으며 그 복음 증거하잖아요. 단에 서가지고 설교할 때 이 요엘서를 갖다가 인용해서, 예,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이대로 성령께서 오셨다라고 베드로는 자신 있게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령께서 오셔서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깨달은 바를 가르쳐서 그 가르치는 그 곳곳마다 무엇이 세워집니까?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복음서는, 복음서는 교회의 기초, 초석을 닦아, 닦아 그 가는 그런 과정이라 했잖아요. 교회의 기초석을 세우는 과정이라면 이제 사도행전은 그 기초에 교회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사역. 그러니까 닦아진 그 터 위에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성령행전, 즉 사도행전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이라는 얘기죠.
그 팔 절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자, 이제 세워진 그 교회, 교회가 자꾸만 이제 확장되어 나가잖아요. 처음에는 이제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됐는데 그 유대 지역, 예루살렘은 유대의 그 도성이죠. 그러니까 유대 지역, 그리고 더 나가서는 북쪽 사마리아, 여기까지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지역인데, 이제 그 복음이 또 어디로 가요? 안디옥, 즉 이방인들이 거주하는 그 안디옥의 그 복음이 이제 심어지죠. 그래서 그 이방인의 그 선교의 전초 기조가, 기조가 바로 어디냐면 안디옥입니다. 안디옥부터 출발해가지고 이제 어디로 마게도냐를 거쳐서 유럽으로 넘어갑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이제 마게도냐에 뭐 많은 교회들 있잖아요. 소아시아 교회들도 있고. 그 복음이 이제 그리스로 넘어가고 이제 그리스에서 로마로 가고, 그 로마에서 이제 대서양을 건너서 복음이 아메리카 대륙, 즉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복음이. 그래서 미국의 그 전성시대를 거쳐서 그 복음이 이제 우리 한반도로 상륙하는데 그때는 태평양을 건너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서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돌아와서 지금 동쪽 우리 한반도까지 복음이 온 거잖아요. 한 백여 년 전에. 그래서 우리 한반도에도 육십 년부터 칠십 년, 팔십 년대까지 정말 복음의 어떤 전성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좀 교회가 쇠퇴해가고 있다. 물론 교인들의 수는 점점 더 많이 늘어날지 모르지만 그 교회 건물은 정말로 십자가 종탑이 높이 높이 이렇게 올라갈지 모르지만은 그것은 하나의 비대한, 몸집은 커가지만 그 안에 말씀이 지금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중국을 거쳐. 중국도 몇 억의 인구가 지금 크리스찬이 몇 억이나 된다 그러죠. 중국을 거쳐서 인도로 지나가 넘어갔습니다. 그 인도로 넘어간 다음에 지금 어느 지역의 복음이 지금 증거되고 있나요? 뭐 탄탄탄 하는 그런 지역이잖아요. 아프가니스탄, 키르기스탄, 뭐 탄탄하는 그 지역, 거기가 사실 어떻게 보면 복음의 장벽이에요. 근데 거길 거쳐 넘어가면 이제 이란과 그 다음에 이라크 지역입니다. 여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이슬람권이죠. 여기를 거, 거쳐서 이제 최종 어디로 가냐면은 이스라엘 지역으로 복음이 이제 들어갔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음이 온 세상에 편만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 오시겠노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방인의 때가 지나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가 오죠. 그때가 이제 거의 마지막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음이 확산되어질 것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지금 말씀하고 예언하고 있다는 얘기죠. 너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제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돼서 유대 그리고 사마리아 그리고 땅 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이 증거될 것이다. 땅 끝까지. 그 사도행전은 이제 보면은 바울의 그 처음에는 이제 그 베드로가 그 유대 지역, 그 이스라엘 지역 그쪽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바로 이제 사도 바울은 회심하고, 회심하면서 이제 복음을 들고 이방인의 선교사로서 이방 지역으로 떠납니다. 그 일 차 선교 여행 때는 소아시아 지역에서, 이 차 선교 여행 때는 어디죠? 그리스 지역, 헬라 지역에서. 삼 차 선교 때는 이제 일 차, 이 차 때 세워진 그 교회를 순회 방문하죠. 그 심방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가 잡혀서 로마까지 가잖아요. 이 내용이 지금 사도행전의 전부, 저, 전체적인 내용이에요. 사도행전의 전체적인 내용. 그래서 이 일 장 팔 절을 이제 근거로 해가지고 사도행전이 쭉 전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다른 말로 하면은 성령 행전이다. 성령께서 사역하시는 성령의 행정이다. 그렇게 우리가 다른 표현을 써도 예, 무관합니다. 예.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행적이라면 이 사도행전부터는 성령 행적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 기초를 닦아놓으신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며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께서 오셔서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세워진 이 교회를 갖다 어떻게 해요? 양육시켜 나가잖아요. 양육시킬 때는 처음에는 사실 신생아니까 이제 갓 출범한, 출범한 그 교회, 신생아 그 교회다 단단한 음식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나오냐면은 사도행전 다음에 로마서, 그 다음에 고린도전후서, 갈라디아서. 이게 교회를 양육하는 과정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로마서는 칭의의 복음이다. 예, 우리 이미 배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내가 믿는 이 신앙은 나로부터 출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값없이 주신 은혜의 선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리켜서 너 의롭다라고 불러주시는 칭의의 복음이라 했죠. 고린도 전서입니까? 그리고 너희들이 단단한 음식을 섭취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연유를 너희들에게 먹이겠다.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연약합니까? 서로 당파 지어가지고 막 싸우죠. 예. 갈라디아서 넘어가면은 어리석도다 이 갈라디아 사람들아. 얼마나 미련하면. 그래서 이제 로마서부터 고린도전후서 갈라디아서까지 보면은 이제 그 교회를 갖다 양육시켜 나간다. 어느 정도 성장을 했어요. 그럼 이제 무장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마치 이제 우리 청년들이 이제 한 이십 세 되면은 무장하기 위해서 군대 입대하듯이 무장시킵니다. 이게 에베소서부터 나오는데 에베소서가 뭐예요? 전신갑주로 이렇게 무장시켜 나가죠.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이제 무장된 그 군인들이 가서 싸우잖아요. 이렇게 전투합니다. 이게 어디서부터 나오냐면은 히브리서부터 나옵니다. 히브리서는 유대주의자들하고 싸워요. 예, 관습과 제도에 얽매여 있는 그 유대인들과의 전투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이단들과의 싸움도 있습니다. 세속주의자들과의 싸움도 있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승자는 누구다? 교회다. 이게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 이게 성경 전체의 얼개입니다. 성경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도행전 이제 우리가 돌아가면서 서론 부분, 도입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이 사도행전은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이 임했을 때 그 복음이 세상 땅끝을 향해서 증거되는 그러한 내용, 그러한 내용을 우리가 잠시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 자녀 삼아주실 때 당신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뻐하심이라는 얘기죠. 창세전 나를 택하실 때도 당신 기뻐하시는 것이 바로 기준이 돼서 우리를 갖다 택해 주셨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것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심이기 때문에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렇죠? 그리고 그 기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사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나의, 내가 택함받았다는 이 하나의 사실만 가지고도 우리는 얼마든지 만족하며 살 수 있음에도 항상 우리는 모자란다, 부족하다. 그래서 불만투성입니다. 이제는 이 육신의 더러운 세력들을 다 우리가 제거할 수 있는 능력, 이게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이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구하면서 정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의지하면서 그분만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면 얼마나 행복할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 택해 주시고 이제 택함 받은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육체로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다 뒤집어 쓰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 지심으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역, 당신의 은혜, 이거 결, 결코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그 은혜의 간격이 나로 주를 경외할 수 있는 믿음으로 인도하는 견인차가 되어서 날마다의 삶 속에서 기쁨 있게 하시고 찬송 부르면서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께 충성하는 우리 일꾼들이 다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샬롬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셨습니다. 말씀으로 교회가 자라나게 하옵소서. 내적인 성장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날로 날로 더 풍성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직 그 사랑을 우리가 나가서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온 가족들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 지켜주셔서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따라가게 하옵소서. 주님 인도하실 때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귀한 종들이 다 되어지게 하옵소서. 송재도 목사님을 주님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피하기를 원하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그 아픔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 마음 평케 하시고 주님 의지할 수 있는 마음 주셔서 담대함으로 헤쳐나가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켜 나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에 그 기대에 조금 더 어긋남이 없이 주를 섬겨나갈 수 있는 귀한 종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곧 수술한다고 하는데 주께서 친히 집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수술하사 그 암덩어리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제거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족들이 정말로 눈물로 기도합니다. 저들의 기도 외면치 마시고 주님 응답하사 목사님 속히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모든 무리 가운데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